과연 너의 지금 정신 상태와 깡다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네. 어때요? 그럼 딱 운동 시간은 총 구십 분 안에 끝내는 거야, 그거를.
아,
어? 떡이야, 떡. 떡이네.
여기 조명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.
야, 진짜 십 세트다, 이거 오늘. 레그 익스텐션 십 세트. 스타트.
일단 삼십이 킬로그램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이건 세트로 치지 않는다.
왜 그렇습니까?
어?
왜 그렇습니까?
워밍업이니까. 귀찮아서 한 개, 둘, 셋 이렇게 치지 않고 두 개 하나로. 하나, 둘,
여덟, 아홉,
셋.
넷,
이거를 뭐 왼쪽 앞꿈치는 열한 시, 한 시 방향. 중요하긴 한데 발목만 트는 게 아니라 대퇴골 자체를 살짝 외전시켜야 되는 거야. 그 상태에서 던지는 거야, 이렇게.
네.
그지?
예.
그래서 위까지 먹을 수 있도록. 대퇴골에 붙는 근육까지 쫙 길게, 직근이 길게 뻗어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위에까지 부하 걸릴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?
네. 둘, 셋, 여덟,
자, 자, 레그 익스텐션 십 세트 완료. 스쿼트 몇 세트? 십 세트. 시작.
했습니다.
익스텐션을 십 세트 했으면 워밍업 필요 없고 원판 이십 킬로그램 꽂고 시작을 해야지 바로.
둘, 셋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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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안 나온다. 어, 나쁘지 않아. Let's go. 도와줄게. 어, 깔렸어, 깔렸어. 오 세트째. 스타트. 자. 하나.
오, 좋다. 깔리면 내가 힘들어. 스쿼트 십 세트 완료. Power leg press, 스쿼트 프레스 두 종목을 컴파운드 세트로 진행을 합니다.
하나,
하나, 둘, 셋. 한 개 더, 한 개 더. 자, let's go. 하나, 둘, 자, 할 수 있다. 빨리 이동. 자, 이제 <laughs> 스쿼트 press. Relax, relax, relax. 하나, 둘. 릴렉스. 하나, 둘. 몸이 밀리면 안 돼. 자, 제대로 먹었어. 자, 나 해야지. 너만 맛있으면 어떻게 해. 나도 맛있어야지. 일어나. 대꾸가 없네. <laughs> 대꾸가 없어.
하나, 둘, 셋, 넷, 아홉, 둘,
백스쿼트가 꼭 대퇴 앞에 허벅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내리는 동작 자체가 백 머슬 뒤쪽 하체 백 머슬에 관여하는 근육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것도 하체 전신에 걸쳐서 전반에 걸쳐서 운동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보면 앞에 허벅지로 내려갈 때 받으면 안 돼.
하나, 넷,
대퇴 이두랑 엉덩이로 둔근으로 중심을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.
넷,
어?
셋, 넷, 다섯,
뒷근육의 컨트롤에 따라서 무릎 부상 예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.
넷.
자, 앞에 허벅지 운동이 아닙니다. 그렇게 생각을 인지를 하고 운동을 진행하세요. 박자는 두 박자에 하나, 둘, 복압! 자, 중량을 최대로, 최대 지점에서 받았을, 꼭지 끝에서 받았을 때는 복압을 만들어 주세요. 꼭. 오케이. 오케이. 자, 내가 이제 해볼게.
자, 될 수 있으면 가동 범위를 어? 최대한 살려서 운동을 하면서 둔근의 개입을 끌어내면서 하나, 둘, 쭉 여기, 그치? 엉덩이가 오 센티미터 뜰 때 직근의 개입이 많아집니다. 여기가. 자, 시작은 둔근이야. 시작은 둔근이 같이 시작이 됩니다. 시작해서 골반이 사용되면서 직근이 먹는 거야. 다시 내려갔을 때 직근 가지고 올릴 수가 없습니다. 한 개 더. 한 개 더. 아, 지금 설명하고 있으니까 빨리 열심히 해. 자, 자, 여기서 둔근, 직근. 어. 오늘 이렇게 간만에 하체 운동을 조금 강도 있게 해봤는데 어떻습니까? 응?
나름 신선한 자극이었습니다.
좀 우울해 보이던데 대회에 나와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이제 오늘부터 let's go.
네.
알겠죠?
네.
자, 파이팅! 자, 오늘 수고했습니다.
네.
보고 인사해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응.
감사합니다.